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사용법을 모르겠어. <laughs> 아, 사용법을 모르는 게 제일 문제다. 이거 지구 누르면 되나요? 지구. 와, 막 도는데요? 이거 하니까? 오. 우와. 이거를, 사람은 뭐지? 여기를 이렇게 누를 수 있는 건가 봐요. 파란색. 데이터가 없대. 우와. 너무 신기한데요? 저 처음 해봐요. 얘기는 들어봤는데, 우와, 처음 해봐. 우와. 오, 여긴 어디죠? 오, 갑자기 화면이 나왔습니다. 우와. 오, 갑자기 그 술집이 나왔네요? 이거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아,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어. 레드불이에요, 레드불. 레드불이라고 써있어. 와. 오, 와, 완전 신세계네요. 여기 어느 나라일까요? 어딘지 나오나요? 어디서 알 수 있죠? 우와. 이거를, 오, 이게 나갈 수 있어요. 오, 와. 너무 신기해. 밖으로 못 나가나 봐요. 다시 들어가래요. <laughs> 아, 아는 분 계세요? <laughs> 여기밖에 못 보나 봐요. 밖에 나가고 싶은데. 아, 한국이에요? 아, 진짜요? 외국 같은데? 이렇게 힙한, 이런, 이게 있는데요? <laughs> 너무 힙한데? 여기 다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아, 그래요? 아, 미국시 충청도 경리단길이에요? 우와. 이건 뭐지? 오! 다시 이렇게 하면 다시 지구로 돌아오는 건가요? <coughs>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오, 지구를 다시 눌렀어요. 아, 이렇게 그 지구본을 돌릴 수 있나요? 오! 가고 싶은 나라를 찾을 수 있겠네요? 와, 우리 호주로 떠나볼까요? 아니면 <clears throat> 와, 여기로 마추픽추도 갈 수 있겠네요? 그쵸? 오, 한국이 보이네. 한국이 이렇게 컸어. 와. 이게 구름으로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 곳도 있어요. 그쵸? 남미로 가볼까? 네, 맛보기 한번 해볼까요? 한국 가볼까요? 한국? 한국. <laughs> 한국. 이렇게 한국을 누르면? 오! 한국. 와. <laughs> 굽하는 거 보여요? 안 돼. 큰일 나. 응.
와, 엄청난데요? 와, 구글은 대체 어디까지 발전을 한 것인가? 막 무작위로 가네요? 여기 어디예요? 이게 어딘지 안 나오는 게 제일 문제네요. 그쵸? <laughs> 아, 이거 검색해서 위도하고 경도 검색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요? 와, 앞마당이에요? 와, 갑자기 엄청 아름다운 곳으로 왔네요. 오, 이렇게 아름답네요? 하늘을 한번 볼까? 오, 우와, 이게 뭐야? 아, 뭐야, 자동차였어. <laughs> 와, 저 이거 강인 줄 알았는데 자동차였어요, 자동차. 웬일이야. 강에 이렇게 하늘이 비쳤구나 생각했는데 자동차였어요. <laughs> 엄청난데요? 이거 뭐야? 와, 낚였다. 저도 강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와, 강물이 이렇게 깨끗해? 이러면서 정말 감탄했는데 자동차였어. 와, 너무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laughs> 아, 이렇게 앞으로 가면 자동차를 제가 타고 가는 건가 봐요. 그쵸? 자동차가 계속 오네요. 그쵸? 아, 이렇게 가야 되나 봐요. 자동차 타고 반대로. 야, 자동차 타고 갈 수 있는 거였어. 아, 왜 인도가 아니라서 자동차를 타는 건가 봐요. 오, 다른 곳으로 또 갈 수 없을까요? 섭섭지원군. 이게 뭐야? 섭섭지원군. 아, 이렇게 하면 지도가 나오나 봐요. 오. 아, 여기서 바로 갈 수 있나? 지도로 해서? 이거 좀 공부를 해야겠다. 너무 어렵다. 오. 아, 이렇게 방향을 돌릴 수 있고. 우와. 아, 이렇게 다시 내려왔어요. 아, 이거를 좀 간단하게 좀 잘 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laughs> 아, 너무 어렵다. 이게, 아, 검색이 있네요? 검색? 그쵸? 검색, 뭐로 검색해 볼까요? 검색. 이거 영어로 검색해야 되나요? 나 영어 모르는데? <laughs> 영어로. 아, 영어로 그러면, 아, 그래요? 어디에 가볼까요? 영어로, 서울타워. 서울타워 가볼까요? 오! 오! 우와! 아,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아까 너무 바보 같은 짓을 했어. 우와! 오! 굉장한데요? 이게 이렇게 돼? 우와! 이거 이렇게 당겨보면 되는 거죠? 오! 우와, 엄청난데요? 이거는 약간 평면인가 봐. 이걸로 보면? 오!
우와, 이렇게 사람이 이제 가는, 우와. 여러분, 남산타워에서 보는 그 풍경 어때요? 와, 이걸로 여행 가면 되겠네요. 그쵸? 와, 이걸로 여행을 갈 수 있겠어. 좋네요. 이분은 이렇게 술을 권하고 있네요. 여기 앞에서. 이거 초상권 어떻게 되는 거죠? 술 권하시는 아저씨. <laughs> 아, 이거 초상권 가려주지도 않네요. 어떻게 저렇게 술을 권하는 장면을 저렇게, 그쵸? 구글에 청구해야 돼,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는 찍힌 줄도 모를 거야. 그쵸? 근데 이게 이동하기가 힘들다. 어떻게 이동을 여기서 바로바로 옆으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쵸? 이동하기가 좀 힘드네요. 아, 이걸 이렇게, 오, 이렇게 해서, 오, 아까 막 뭐가 많이 보였는데? 아, 이렇게. 이걸요. 좀 위로 갈 수 없나? 위로, 위로. 아, 여기 위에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야, 안 돼. 오, 우와. 이렇게 오는 거네요. 와, 신기하네요. 그러면 내일 어디로 함께 여행을 가볼지 가고 싶은 곳 생각해서 이야기해주세요. 저도 좀 생각 좀 해볼게요. 내일은 마추픽추에 꼭 가봐요. 마추픽추하고 가보고 싶은 곳이 몇 군데 있는데 정확한 이름을 좀 기억을 해야겠네요. 그쵸? 그래야 검색을 해보니까. 오, 이렇게 신세계가 열렸네요. 아, 조작법을 좀 배워야겠다. 아, 진짜. 제가 좀 해볼게요.